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파쿠르라는 움직임을 훈련하고 있었어요. 저는 국제공인 파쿠르 코치 석선정이라고 하고요. 사실은 오늘 저보다 훨씬 대단한 분이 이 장소에 계세요. 이분은 전 세계에 28명밖에 없는 파쿠르 마스터 중에 한 명이고요. 네, 찾아왔는데, 마스터 코치 중에 한 분, 김지호 코치님입니다.
파쿠르가 불어로 길, 코스, 여정이라는 뜻입니다. 쉽게 말해서 동양의 한자로 표현하면 길, 도와 같은 뜻이고요. 파쿠르는 자기 자신의 고유한 길을 개척하는 움직임 수련이라고 할 수 있죠.
길을 개척하고 정해진 대로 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 공간에서 한번 보여주시면 어떨까 싶은데.
아, 네. 지금 이 위치도 길이거든요, 사실. 지금 보신 대로 길이 나 있어요.
길입니다.
대부분은 나 있는 이 길만 찾아다니죠. 파쿠르는 그 길에서 벗어나서 그 경계를 넘어서는 겁니다. 이렇게 올라가서 넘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점프해서 내려올 수도 있죠. 예.
순식간에 일어난.
<laughs> 예.
<laughs> 네.
이렇게 간단하게 길에서 벗어났을 뿐인데도 이곳, 이 행위 자체에서 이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어떤 자신만의 고유함을 계속해서 개척해 나갈 수 있죠.
보통 파쿠르가 굉장히 기초적인 거 상당히 반복 많이 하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코치님 한번 그거 보여주시면 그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아하. 굉장히 낮은 벽을 통과하는 볼트 기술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스텝 볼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손과 발 사이의 간격을 충분히 두고 뒤에 다리를 무게중심 앞으로 쏠면서 앞꿈치로 착지해서 넘어가는 동작이죠.
네.
저렇게 속도도 빠르게.
파쿠르에서 되게 중요한 게 대부분의 운동들은 사실 도구나 장비 정해진 공간에서 하는데 파쿠르는 야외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파쿠르의 기본기가 사실 한 번에 얻어지기 어려워요. 새로운 환경도 계속 마주하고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각자 자신의 길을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. 학교를 가야 되고 또 대학교 졸업하면 취업을 해야 되고 마치 공장에서 컨베이어 벨트 생산하듯이 인생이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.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엄청난 무기력감과 우울증이 심했던 것 같아요. 저는 2004년 겨울에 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 영화 야마카시를 보여주면서 영화 안에 주인공들이 빌딩 사이나 건물을 막 뛰어넘고 그때 당시 학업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컴퓨터 중독, 우울증이 심했던 저에게 파쿠르가 굉장히 저를 회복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요. 영화 보고 나자마자 처음으로 구령대 펜스를 뛰어넘었던 게 저의 파쿠르의 시작이었습니다. 그때 처음으로 제 인생에서 제 스스로가 좋아하는 일을 처음으로 선택했던 순간이었어요. 제가 파쿠르의 가장 큰 매력을 느끼는 요인 중 하나는 아마 자유로움인 것 같아요. 어떠한 것도 정해놓지 않았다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확장성 그리고 자유로움을 주거든요. 파쿠르가 주변 사물과 그리고 내 몸과 마음을 같이 조화롭게 움직이는 하나의 체계라고 생각합니다.
보통 파쿠르 하면 그 위험한 걸 왜 하냐, 위험하다 이렇게 하잖아요.
<laughs> 네네. 파쿠르에도 마찬가지로 맨손 맨몸으로 하지만 그것을 대비할 수 있는 안전한 낙법 기술과 예비 동작들이 많이 있습니다. 두려움도 마찬가지로 연습과 과정이 필요합니다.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적정한 위험 감수를 통해서 두려움을 차근차근 내재화하고 이해하게 되는 그런 경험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절대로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되고요. 항상 그 과정과 그 progression을 잘 지켜나가셔야 합니다.
코치님 가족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셨고 지금은 또 어떠세요?
그렇죠. 가족들이 처음에 많이 반대가 심했고 그 외에도 뭐 학교나 진로나 혹은 여러 사회 생활할 때도 계속해서 많은 반대에 휩싸였어요. 너 거기서 밥이 나와 빵이 나와. <laughs> 너 왜 파쿠르 해? 파쿠르에서 뭐 먹고 살 수 있어? 이런 질문들을 자주 받을수록 저는 그거에 대해 계속 끊임없이 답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많은 제 또래 젊은이들이나 꿈을 포기하거나 희망도 꿈도 없는 그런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자기 자신만의 길이 있다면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갔으면 합니다. 지금 여기 제가 바로 포기하지 않는 제 삶이 증명하고 있고요.
파쿠르를 하다 보면 높이라든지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할 때가 있는데요. 내가 하는 것을 누구보다 이해하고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거, 그거 자체가 굉장히 힘이 됩니다. 제가 처음에 김지호 코치한테 파쿠르를 배울 때 또 한 가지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했던 점이 모든 것을 같이 시작해서 같이 끝내는 거예요. 그래서 1등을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작은 성취감이라도 하나의 성취를 공유하는 그런 게 저희 훈련에 있습니다. 이타주의와 또 협력.
예. <laughs> 잘하셨습니다. 그 장애물이라는 경계를 넘어갔을 때 볼 수 있는 그 건너편에 모호하고 알려지지 않은 그 지점에서 자기 자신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에게 있어서 파쿠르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way of life, 삶의 방식입니다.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장애물과 그 역경을 한번 생각과 태도를 전환해서 용기 있게 한번 극복해 보셨으면 하고요. 저는 파쿠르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작지만 희망과 행복을 전달하고 싶습니다. 화이팅!